무슬림 형제 그리고 자매 여러분, 이슬람은 하나님의 유일성을 말하는 따우히드를 가장 중요한 근본으로 삼는 종교입니다. 따우히드는 이슬람의 다섯 기둥 중 첫 번째이자 가장 필수적인 것이며 다른 네 기둥은 이를 바탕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따우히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음의 대상으로 삼고 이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따우히드에 대한 믿음은 최초의 예언자였던 아담으로부터 마지막 예언자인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까지 전달해왔던 공통의 말씀입니다. 역사상 모든 예언자들은 사람들에게 따우히드에 대한 믿음을 새기기 위해 노력하였고 유일신 하나님만을 경배하도록 가르쳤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그분의 말씀을 왜곡시킬 때마다 그 시대에 맞는, 그 민족에게 맞는 예언자 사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본래의 말씀에 따라 유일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도록 가르쳤던 것입니다. 모든 예언자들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면서 경배 행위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만 할 수 있음을 분명히 강조하고 이를 가르쳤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넓은 의미에서 타우히드는 하나님의 권위는 어떤 것과도 견줄 수 없고 그분 외의 어떤 피조물에게도 신성을 나누어줄 수 없으며 또한 어떤 피조물도 경배의 대상이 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훌륭한 속성은 오직 하나님만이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꾸란의 많은 구절에는 하나님의 유일성과 사람들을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초대하는 말씀들이 많이 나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성꾸란에 의하면 현세와 내세의 구원과 행복은 하나님만을 경배하는 근본에 달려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또 무엇인가에 하나님의 속성을 나누어 주는 것은 시르크이며, 시르크는 그 행위를 한 사람이 회개하지 않는 한 결코 용서받지 못할 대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참으로 하나님을 숭배하고 그분만을 경배하는 신앙행위는 믿는 자의 신앙을 증진시켜 줄 것이며 그분의 길에서 벗어나게 하는 수많은 탐욕과 무지와 미신 그리고 사탄의 유혹으로부터 믿는 사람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입니다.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의 삶과 선교 과정을 살펴보면 그분께서는 메카와 메디나에서 또는 여행 중이거나 집에 머물거나 평화로울 때나 전쟁 중일 때 어느 때를 막론하고 항상 하나님의 유일성에 초점을 두고 선교에 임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분은 메카에서 13년 동안 사람들에게 타우히드를 가르치고 다신 행위를 금하도록, 강력히 금하도록 가르치셨습니다. 이슬람의 많은 의무사항들, 다시 말해서 희사, 단식, 성지순례, 할랄과 하람, 이 모든 것은 예언자께서 메디나로 이주한 후에 의무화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루 5번의 의무 예배를 거행하는 것조차 메디나로 이주하기 몇 개월 전에 비로소 무슬림들에게 의무화되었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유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타우히드는 언제 어디서든 그 무엇보다 더 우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슬람의 다섯 기둥 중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유일성은 이론적인 것뿐만 아니라 실천적인 것이 동시에 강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앙선언 샤하다는 하나님의 유일성을 증언하고 다신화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거행하는 예배에서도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의 유일성은 강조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시작할 때 낭송하는 타크비르 알라후 아크바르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더 높은 지위, 더 높은 지위에 이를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무슬림은 예배 중 각 라크아마다 알파티아장의 이야카나 아부두와 이야카나 스타인을 암송합니다. 우리는 오직 당신께만 경배드리고 우리는 오직 당신만을 숭배합니다 의 의미입니다. 또 다른 의무 규정인 희사 역시 하나님에 대한 경배 행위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소유한 재산은 우리와 우리가 소유한 재산은 모두 하나님의 소유이며 그분께서는 모든 것의 진정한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단지 그분의 재산을 맡아서 관리하는 관리자에 불과합니다. 또한 무슬림들이 단식을 할 때는 좋아하고 바라는 이 모든 것을 인내하고 포기하며 먹지도 마시지 않는 자세를 유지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복종을 나타냅니다. 성지순례 역시 타우히드를 실현하는 가장 중요한 상징입니다. 왜냐하면 성지순례는 어떤 정부나 또는 조직 또는 대통령의 초대가 아니라 유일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초대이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타우히드는 무슬림의 삶에서 그 무엇보다도 더 우선되어야 합니다. 무슬림은 자신의 삶을 타우히드로 시작하고 타우히드로 끝맺어야 합니다. 삶의 가장 중요한 과제는 타우히드를 세우는 것이며 타우히드 속에서 하나가 될 때까지 우리는 무던히 지속적으로 선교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현세에서의 마지막 말이 타우히드, 라 일라하 일랄라가 되고 모든 무슬림들을 타우히드 안에 모이게 초대할 수 있게 해주시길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또한 우리 모두가 라 일라하 일랄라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에 맞게 행동하고 다 함께 그에 준하는 기준을 갖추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합시다. 저는 오늘 후뚜바를 하나님께서 다신행위를 멀리하고 타우히드를 굳게 지켜야 한다는 꾸란의 말씀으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하라, 실로 나 무함마드는 너희들과 똑같은 인간이니라. 단지 나에게 너희들의 하나님은 한 분뿐이라는 계시가 내려졌을 뿐 너희들 중 누군가 주님을 만나고자 원하는 사람은 선을 실천하고 주님을 경배할 때는 그 어떤 것과도 견주어 비교하지 말라고 하셨느니라. 아쿨루 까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월 가푸루라 히임.